지금부터 아이폰 및 아이패드를 이용하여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와 아이폰 및 아이패드가 준비되셨나요? 유선 연결을 위한 네트워크 케이블을 준비해주세요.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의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삼성 스마트캠으로 검색을 하면 스마트캠 어플리케이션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캠 어플리케이션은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아이콘으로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첫 화면이 보이시나요? 먼저 카메라 등록을 위해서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클릭하면 스마트캠 시작하기 화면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단계인 회원가입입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해주세요. 이메일은 아이디나 비밀번호 분실 시 사용되니 정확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아래의 등록을 클릭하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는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 단계인 카메라 등록입니다. 유선 연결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유선 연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가이드 화면의 안내에 따라 카메라의 전원을 연결하고 네트워크 케이블로 공유기와 카메라를 연결하세요. 전원을 연결하면 붉은색 엘이디가 켜지고 삼십 초 정도 지나면 카메라의 전면 엘이디 컬러가 파란색으로 변했다가 다시 녹색으로 변경됩니다. 그럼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화면에 검색된 카메라의 시리얼 번호가 목록에 나타납니다. 그럼 설치하려는 카메라를 선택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카메라가 검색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제품 뒷면의 라벨을 확인하여 빈칸에 수동으로 입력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선택한 스마트캠 프로 에이치디의 이름을 설정합니다. 리빙 룸이라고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허가되지 않은 다른 사람이 내 카메라를 볼 수 없도록 카메라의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비밀번호는 일에서 여덟 자리 숫자 영문자를 이용해서 만듭니다. 비밀번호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화면이 보이시나요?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의 더욱 편리한 사용을 위해 카메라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누르시면 시간 설정과 이벤트 설정을 하실 수 있으며 지금 카메라 설정을 원하지 않으시면 아니오를 클릭해주세요. 아니오를 클릭하면 라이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물론 카메라 설정은 이후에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럼 이어서 카메라 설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사용자 환경에 맞게 카메라 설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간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위치한 지역에 맞는 시간대를 설정해 주세요. 서머타임제를 사용하는 국가에서는 서머타임을 체크해 주세요. 설정이 완료되면 다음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로 이벤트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움직임이나 소리를 감지하여 알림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이벤트 알림을 체크해 주세요. 움직임 오디오를 구분하여 이벤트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움직임과 오디오 둘 다 알림을 받기를 원하시면 두 군데 모두 체크를 해주세요. 설정이 완료되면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무선 네트워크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삼성 스마트캠의 모든 모델은 무선 네트워크를 지원하며 유선으로 등록된 카메라를 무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연결되어 있는 유선 네트워크를 유지하시려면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카메라를 무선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사용하길 원하신다면 와이파이 옆 체크박스에 체크해주세요. 검색된 무선 네트워크 목록에서 연결하려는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가이드 화면의 안내에 따라 카메라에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 케이블을 제거해주세요. 전면의 엘이디 칼라가 파란색으로 점멸합니다. 엘이디 칼라가 녹색으로 바뀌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녹색 엘이디로 변경되는데 최대 삼 분이 소요됩니다. 설정이 완료되었다는 팝업이 보이시나요? 이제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의 기본 설정을 마쳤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live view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라이브 영상이 보이시나요? 이제 언제든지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를 통해 라이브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는 움직임과 오디오 감지, 이벤트 레코딩, 관심 영역 설정 등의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스마트캠 에이치디 프로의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화면에 기능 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